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예수님을 영접하면 부르심과 소명에 맞게 인도해 가십니다. 어떤 것을 행할 수 있는 마음들을 주십니다. 지혜의 마음을 주셔서 깨닫고 실천할 수 있게 하시며 찔림이나 가책을 주어서 회개하게 하시고 원수를 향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진리를 행할 수 있도록 정직한 마음을 주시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기도와 간구를 통해 부어주시곤 합니다. 은혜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믿음을 행위로 증명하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것에서부터 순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처럼 순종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되며 점차 성화되어지면서 믿음이 장성해질 때 비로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시험에 합격하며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고 축복을 받는 은혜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베드로의 직업은 어부입니다. 수년의 세월 동안 고기를 잡은 경험과 노하우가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가 가진 지식과 뜻과 경험들을 내려놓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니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주님은 빌립에게 질문을 하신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라고 묻자 빌립은 부정적인 대답을 함으로써 믿음의 테스트에서 부족함을 보인다. 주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것이란 믿음이 부족했다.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등의 행동은 하지 않고 생각만 가지고 판단하며 불가능을 얘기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삼나이까? 안드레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기 시작한다. 무리들 가운데 먹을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를 찾아본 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구한 다음 주님 앞에 드리게 된다. 먹을 것을 구해봤지만 이것뿐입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굶주린 무리들을 먹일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뿐이십니다. 이런 믿음의 자세와 태도를 가졌다는 것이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안드레의 믿음을 받으시고 그 믿음을 통해 기적을 보이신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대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요가 오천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 주님께서는 안드레가 가져온 음식을 가지고 축사하신 후에 오천 명쯤 되는 무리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셨다. 요한복음에서는 한 아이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기록했다. 이 말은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음식을 가지고 있던 자들도 분명 있었을 테지만 한 아이의 작은 헌신과 드림을 통해 자신뿐만 아니라 많은 자들에게 풍성함과 부유함을 느끼게 해주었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풍성하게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주어야 한다. 나누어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보리떡 다섯 개와 작은 생선 두 마리의 나눔을 통해 자신은 물론 이웃들에게 필요를 채워주는 기적의 사건이었다. 만약 어린아이가 그것을 감추고 아까워서 나누지 않았다면 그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나눌 때, 순종할 때, 믿을 때, 비울 때, 내려놓을 때, 그리고 먼저 줄 때 풍성함을 경험하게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다. 빌립처럼 부정적인 생각이 들었을지라도 안드레처럼 행동하며 자신의 부족함을 주님께 맡기고 의탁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는 교훈을 주고 있다. 믿고 맡기고 의탁하며 주님과 동행하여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복된 자녀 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